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어, 오늘 <laughs> 여기는 사무실인데요. 아직 직원이 출근을 안 해서 여기서 영상을 이렇게 찍습니다. 어, 택배가 왔어요. 사무실로. 어, 택배가 왔는데 어, 여기 요렇게 또 예쁘게 어, 글을 남겼어요. 화분이라 던지면 깨집니다. 늘 고생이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떤 예쁜 분이 이렇게 어, 정성스럽게 포장을 했을까요? 화분입니다. 던지지 마세요. 소중히 다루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이거를 보고 던질 기사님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와, 너무 정성이 가득한 그런 택배를 받았습니다. 네, 한번 어, 어떤 게 왔는지 <laughs> 아까 화분이라고는 했거든요. 아이고 매. 어머, 이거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뭐가 들었지? <laughs> 우선은 보이는 거는 요거는 니트릴 장갑. 아, 제가 영상, 어머, 두 개씩이나. 아니, 제가 영상에서 그 니트릴 장갑이 하우스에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거는 맨손이라 제가 손이 너무 안 이뻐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어, 영상에 그냥 얘기를 한 건데 혼잣말로 아, 이렇게 또 신경을 써주셨어요. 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어머나 정말. 어, 커피. 어, 네, 커피입니다. 커피입니다. 별다방, 예, 드립백. 어우, 제가 또 커피를 또 즐겨 먹는 걸 또 알아가지고 이렇게 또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누가 보내주셨냐면, 권하연 님이 보내주셨어요. 아, 진짜 항상 늘 이렇게 받기만 해서 <laughs> 제가, 제가 늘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 어, 어, 또 이건 또 뭐지? 어, 이거는 그림으로 봐서는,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어, 요거 제가 지금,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정말. 요거는 책상, 책상 위로 갖고 와서, 어머, 포장도 너무 예쁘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포장이 됐어요. 아, 저희 직원 출근할 시간이 다 되고 있는데 또, 어, 부끄럽게 시리. <laughs> 아, 이거 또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뜯으려니까 아유 참. 어, 이게 뭐지? 아니, 그 저거를 보낸다고, 택배를 보낸다고 했는데 뭐를 또 보내려고 하냐 이렇게 했더니 비밀이에요. 이러면서 <laughs> 아유 정말 항상 저한테 이렇게 늘 감동을 줍니다. 이게 뭔가 병인데 이게 뭐죠? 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직. 일단은 어, 이거, 이거 제가 모르는 거라서. <laughs> 이게 뭐지? 어머, 어머, 이게 뭐지? 뭐야 이게? 이게 뭐죠? 어, 스, 물, 물, 이게, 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어, 그건 것 같아요. 밑에는 도자기고 이게 약간 물, 음, 예, 소위 말해 물, <laughs> 무식하게 얘기한 물주전자? 어, 이게 뭐지? 어떻게 쓰는 거지? 어, 어쨌든 액체를 담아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뚜껑은 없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쓰는 건지. <clears throat> 아우, 제가 갑자기 목이 메어서. <laughs> 이게 용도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 정확하게. 어쨌든 안에는 스텐 재질이고 밖에는 도자기로 됐어요. 여기가 어? 도자기는 아니네 또. 도자기처럼 보이는 스텐 재질입니다. 네. 어, 용도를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laughs> 각도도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어, 너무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이런, 이런 선물이 왔습니다. 네, 제가 <laughs> 아, 그 뭐죠? 요거 택배 상자를 풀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희 직원이 출근을 해서 영상을 어, 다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퇴근, <laughs> 퇴근 시간을 앞두고 제가 이제 직원들은 다 퇴근을 해서 다시 영상을 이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사이에 이, 이 이거에 대해서 <laughs> 제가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은 요걸 혹-, 혹시 아시나요? 어, 제가 아, 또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요거는요, 음, 미국 뉴욕, 뉴욕에서, 네, 미국 뉴욕에서 어, 출발한 이게, 음, 보틀 전문 회사래요. 이 스웰이라는, 어, 미국에 있는 회사인데, 어, 거기에서 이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이 스테인 제품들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이 카라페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차가운 이게 삼중, 삼중 구조로 돼가지고 예, 보냉, 보온이 되는 그런 용기입니다. 예, 근데 요거는 이제 어떤 용도로 쓰이냐면 뚜껑은 없잖아요. 어떤 용도로 쓰이냐면 여기다가 이제 차가운 와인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차가운 그 샴페인이나 뭐 요런 거, 요런 거를 여기다가 이제 담아가지고 파티 같은 데서 잔에 이렇게 따라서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시원한 물을, 음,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또 여름에 그 사무실에서 제가, 어, 어, 사무실에서 만약에 이걸 쓴다면 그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여기에 이렇게 가득 타가지고, 어, 회의 때, 예, 회의할 때 요걸 이렇게 따라서 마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면 좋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와인 마실 때도 좋고 이렇게, 예, 와인, 시원한 와인을 따라서 마시는. 근데 이게, 어, 이게 용량이 일 점 오 리터거든요. 사이즈가 꽤 커요. 크고, 이제 요게, 요거는 이제 대리석 무늬예요. 대리석 무늬. 어, 스텐에다가 대리석 무늬를 요렇게 넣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그런 카라페고요. 어, 요게 일 점 오 리터예요. 그래서 양이 굉장히 큰 용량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가격대도 후덜덜 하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요러, 요렇게 진짜 이게 <laughs> 아, 이렇게 이 소개 그 저기에는, 어, 프리미엄 보틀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고급진, 아, 요런 선물을 또 저한테 주셔가지고, 아, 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예, 그런 카라페라는 그런, 어, 스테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분이 또 있었잖아요. 이게 화분이 요거 요게 이제 요 화분이 요게 하나 왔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laughs> 화분이 또 요렇게 있습니다. 세 개. 예쁘죠? 아니, 화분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런 톤의 이제 화분이고요. 요거는 D공방분 화분이에요. D공방의 화분. 제가 그 저기 명패 있잖아요. 명패, 뽄쟁이 다육 명패 하우스에 어, 그 명패가 이게 그 D공방에서 제작된 거거든요. 그 전에 이제 헤르만 헤세님이 저한테 특별히 주문 제작해서 선물을 해주신 D공방, 예, 그 명패가 있는데 그 공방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어, 권하연 님이 본인 거 이렇게 사면서 또 뽄쟁이 언니 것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세 개를, 예, 구매를 해서 저한테 또 이렇게 같이 보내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토마토. <laughs> 토마토 화분. 와, 아이고 이거 사각 화분인데, 예, 사이즈 아주 큼지막한 그린 토마토 화분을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예, 어, 선물을 보낸다고 또 라텍스 장갑을 사지 말라고 이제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니 한 가지 더, 더 깜짝 놀란 거는 저는 제 영상을 보고 라텍스 장갑을 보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시점이 조금 안 맞는 거예요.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문자가 왔거든요. 근데 보낼게요도 아니고 보냈어요라고, 언니 사지 마세요, 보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사이에 그렇게 빨리 그랬는데 나중에 어, 통화를 할 때 보니까 이 라텍스, 라텍스 장갑을 이제 이게 다 포장을 해서 요렇게 어, 요 카라페랑 장갑이랑 커피랑 화분이랑 포장을 해서 이제 그 추석 선물로 보내려고, 추석 전에 보내려고 했는데 그 우체국에서 그 전산 작업으로 해가지고 제주도 발송이 안 된다고 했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추석 지나자마자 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를 발송을 하고 나서 발송을 했는데 제 영상에 라텍스 장갑이 없다고, 다 떨어졌다고 <laughs> 그, 그 말을 하더래요. 그래서 그 영상을 봤다고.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라텍스 장갑을 보낸 게 아니고 먼저 라텍스 장갑을 챙겨서 보냈는데 제가 이제 장갑이 떨어졌다고 그런 영상에서 그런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아유, 본인도 추석 때 이제 보내줬으면, 추석 전에 보냈으면 이제 장갑 떨어지지 않게 썼을 텐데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또 그것 또한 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고 라텍스 장갑을 보낸 게 아니고 또 미리 요렇게, 예, 그것도 두 박스씩이나. 이것도 가격대로 치자면 꽤 가요. 이것도 <laughs> 사실은. 이 의료용 라텍스 장갑이 이게 이제 질도 또 조금 더 좋고 그 다이소에서 나오는 것보다 어, 질도 좋고 그래서 이제 가격대가 좀 나가는 걸 제가 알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사무실에도 요거를 비치를 해놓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정말 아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이렇게 고급진 선물을 받아가지고 제가 아, 그, 그에 맞게 잘 걸맞게 잘 사용을 해야 될 텐데, 네. 어쨌든 요렇게 아주 어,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 아이고, 권하연님 항상 고맙고, 예, 예쁘게 예쁘게, 아, 다육이도 잘 키우고, 또, 네, 장갑도 잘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도 예쁘게, 아니, 맛있게 잘, <laughs> 맛있게 잘 먹고요. 요것도, 네, 요 카라페, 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아주 그냥, 예, 좋은 거, 좋은 경험 하게 됐습니다. 권하연님, 고맙습니다. 아이, 다른 사람 같으면 사랑합니다 할 텐데 제 성격으로는 <laughs> 그렇게까지는 못하겠고 말로 못해도 알죠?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